자, 이게 마이크가 됐네요, 그죠? 자, 우리 임원진들 진입하겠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자, 임원진들과 우리 유튜브 선생님들 딱 5분 오시면 됩니다. 5분. 죄송합니다. 다 못 들어가십니다. 5분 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진입하겠습니다. 진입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어주십시오. 앞으로. 진입합니다. 앞으로 열어주십시오. 자, 진입하겠습니다. 우리 임원진들 진입하십시오. 자, 앞으로 먼저 들어가십시오.
아.
자, 들어갑니다. 안으로 쭉 들어가십시오. 안으로 쭉 들어가십시오. 안으로 쭉 들어가십시오. 자, 됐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자, 우리 위원장님도 앞에 서십시오.
이쪽으로.
네, 저쪽으로 해. 자, 저쪽으로 서십시오. 자, 위원장님. 다 들어오셨어요? 위원장님 안 들어오신 분 없죠? 자, 유튜브 몇 대 들어왔어요? 울산 위원장님.
뭐라고?
아까 자리 마련해 놓은 데가 민원실 쪽.
아,
야, 네가
우리 자리 가서 봐드려야 되나?
어떤 담당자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저기 앉으신데.
자, 우리 자, 유튜브 선생님들 뒤로
시장 자리라고 해야 되나? 뭐 여기서 한다고?
자, 준비가 됐습니다. 우리 도당 위원장님 위주로 말씀을 해주시고, 자, 담당자님 어떤 담당자님 명함 받고요. 정확한 직책 여쭤보시고 관련 사항 좀 알아보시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어느 분이 오십니까? 어느 분이 오시죠? 자, 담당자분 꼭 오셔야
명함 하나 주시겠습니까?
예.
됩니다. 우리가 시장을 만나뵈야 되는데 시장은 도대체 어디로 가신 겁니까?
아니 여기서 만난다고요?
시장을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집회 때는 뻔히 나타나더만 한순간에 어디 가버리네요.
아니, 시장을 만날라 하는데 지금 시장이 도망가 붙는가 봐.
자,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집회한테 쫓아와가지고 가디만은.
아니 아까 뭐 사실 그 뭐죠 아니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면서요?
그건 집회 집회 방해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우리 집회 방에 있는 거예요.
집회 방해지. 우리 집회를 하고 있는데 와가 쳐들어와가지고 뭐 하는
우리 하고 있는데 무조건 쳐들어왔는데 집회 방에.
집회 신고를 하고 했기 때문에.
자, 지역 카메라 촬영 좀 해주세요.
아,
자, 우리 지켜줄게. 우리 지역 카메라가 촬영하도록 약간.
아니 저 카메라 여기 있어요.
자, 네. 네네네.
장성부위원장님이시고
자,
도당 위원장님.
예, 예.
그 옆에
대변인.
대변인.
도당 대변인님.
예, 예.
네.
사퇴하는 거 맞죠?
명함 하나 있으면 하나 주시겠어요?
더 이상 물러나지 말고
명함.
명함 있으면 하나 주세요.
사퇴를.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자, 우리가 끊임없이 물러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제는 물러날 곳도 없습니다. 우리가.
아니 아까 대변인님 말씀하시는데 구미시민 부끄럽다고 하는데 구미시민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저 구미 사람이에요.
부끄럽죠?
예.
저 구미 사람이에요.
아, 구미 사람이에요?
구미 사세요.
근데 사실 물론 구미 사실 우리 같은 경우에도 언론을 달했는데 사실 저한테도 연락이 많이 왔어요.
구미 사세요 지금.
구미 산다면서 부끄럽다 이런 얘기. 그리고 사실 왕산 허위 선생 그것도 마찬가지고. 근데 사실 모르겠어요. 구미 시민들 입장에서는 살기 워낙 힘들잖아요. 살기 쉽습니까? 정말 구미가 살기, 예?
왜 힘들어졌어요? 왜 힘들어졌어요? 민노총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의 사실 살기 힘들다 보니까 구미 시민들 같은 경우 이쪽으로 관심을 갖기가 힘들어요.
자, 여기는 어떤 분이시죠? 죄송한데.
아, 기자입니다.
아, 기자분.
아, 기자님이시죠?
예.
기자님이 왜 그 시장을 <laughs> 조금 왜 좀 좋은 면을 얘기하시나요?
좋은 건 얘기하는데요.
아, 그렇진 않아요?
예.
끝까지 들어보고 얘기합시다.
아, 그러게요.
예.
대변인하고.
근데, 야, 예.
아, 네.
보면은 왜 그러냐면 지금 이 구미시 이 공단이 생겨가지고 아마 98년도부터 시작해가, 예, 8년도부터 시작해서 7, 8년도부터 시작해서 구미 시내 구미 공단에 있는 주요한 거는 전부 다 목포로 온 건 알죠.
98년도, 예.
그래서 구미가 텅텅 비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게 김대중 대통령이 했는 거거든요. 근데 홍보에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이 이 문재인이가 올라온다 하면 말이 돼요. 그 사람들이 구미공단을 책임하는 거예요. 근데 정작 설계했고 시공했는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인데 그걸 빼버린다?
맞습니다. 예.
그 역사 지우기거든요. 중국에 1959년도에 사진 숙청 작업이 있었어요. 그 작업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게 국민들이, 구미 시민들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자분이니까 그런 걸 좀 잘 써가지고 한번 찾아보이소. 역사를 찾아보시라고 하시면 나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한번 그런 걸 좀 달아주이소.
사실 저도 같은 경우에는 기자가
자, 담당자가 오신다고 그러네요. 무슨 착오가 있어서 그런지 고의성이 모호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아, 고의성이 모호하죠. 말도 안 되는 짓이죠. 김대중이 노무현이 뭐 했다고 그거 쳐 올립니까? 문재인이 뭐 있어요?
맞습니다.
구미공단을 말아먹는
말도 안 되는 짓.
그거는 사실 저도 인정합니다.
거는 김대중 때부터 말아먹었어요.
그걸 또 고치라고 하니까 딱 3초 넣었어요.
구미에 풀소 그거 취소한 것도 공장 문 닫게 한 것도 어?
3초. 3초 넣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그대로 넣어놨어요.
문재인 문장이 아니고
어.
이게 고친 겁니까?
<laughs>
국민을 우롱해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아니 뭐 저는 어제 안 가봤는데
아니, 뭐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검증을 해봐야 돼요.
전국 노래자랑 어제 그 구미에서 촬영했다 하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그 저는 사실 가보지도 않았고 제가 얘기만 들었는데 그 문재인 제가 뭐 박정희 대통령이 만드셨다고 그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아니 지금 왜 자꾸 옹호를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 자꾸 이런 말씀하시니까 있는 얘기를 예.
아니죠. 그거는 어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태가 벌어지고 국민의 분노가 일어나고 자꾸 집회가 신고가 되고 이러니까 변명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립서비스에 우리 안 속아요.
아니 제가 변명하는 게 아니고 그런 일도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언제까지 속아야 됩니까?
아, 저희
거예요.
그건 저희가 다 알아요.
알고 있죠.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예.
자, 기자님 됐어요, 됐어요.
저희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예.
자, 우리 지역의 언론인들이요, 정확하게 얘기해 줘야 됩니다.
나라가 지금 문재인이가 나라 다 망하고 있는데
지역의 언론인들.
역사를 부정하고 왜곡하면 안 됩니다.
지역의 언론들이 그래 국민의 눈과 귀가 돼갖고 정확하게 시민들에게 이런 사태다. 이들이 지금 3세분이에요. 3세분.
그리고 구미 모신본사도 그렇죠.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언론에 다 뿌려가지고 중앙 언론까지 다 뿌리고 페이스북이고 뭐고 다 광고해놨다가 이제서 이렇게 지금 시끄러워지니까 이제 사과했으니까 조용히 하라고요? 왜 언론이 자꾸 이렇게 옹호를 하십니까? 물론 분란을 만들어 기사를 쓰지 말던가 그러면.
저희 이런 식으로 하면 국민 소환제에서 끌어내립니다, 진짜.
자, 대표님, 예, 대표님, 자, 여기 담당 그 시장님 부장 부재 중이니까 국장님하고 부서 왔으니까 이야기 좀 들어보시고 또 빨리 가셔야 되잖아요.
자, 어느 분이 오십니까? 자, 어느 분이 오십니까?
좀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고 국장님.
자, 국장님 이거 안 되시면 됩니다.
예.
명함 있으시면 명함 없죠?
명함들을 한번 확인하시고요.
네, 명함이 없어요. 명함이 없어요. 제가 명함이 없어가지고.
잠깐만 기자님, 잠깐만.
네. 네, 네,
뭐 어떤 말씀을 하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들어볼게요.
네. 아니, 앉으면.
아, 명함 들어봅시다.
아.
괜찮아요. 좀 크게 말씀해 주시고요.
네.
자, 우리 위원장님 담당 직위 그리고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 들어볼게요.
네, 저는 구미시 경제기획국장입니다. 김용학입니다.
좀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무슨 국장이야? 아, 경제개혁국장.
경제기획국장입니다. 예, 예. 저희들이 이제 구미 공단 50주년을 맞이해가지고 기념식을 하면서 기념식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그걸 이제 업체에 맡겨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작을 하는데 그 영상 제작을 저희들이 인물 위주로 했는 게 아니고 구미공단 50년, 구미공단이 이렇게 태동이 되었고 또 수출 100억 불, 수출 200억 불, 수출 300억 불 이렇게 달성하고 해왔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구미공단이 발전할 것이다 라는 스토리로 영상물을 제작했습니다. 그 영상물 제작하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뒷 배경 화면은 그 실무진에서 신경을 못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대로 100주년 100억 불 달성 사진 뒤에 배경 화면으로 그때 당시 대통령께서 시상하는 모습이 두 파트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실무진에 신경을 써서 박 대통령님을 앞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실무진에서 미처 그걸 생각 못하고,
아니, 생각 못했다는 게 말이나 되십니까 지금?
네, 그 부분에
구미시에서 대한민국에서 박자를 끌을 수가 아니 저기 지울 수가 있습니까?
예, 지금
어떻게 그 말이 지금 그게 변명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그건
그게
부분은
직무유기입니다.
실수라고 하실 수 있는 말씀이시냐고요.
그건 직무유기예요.
제일 궁금한 건 김대중 노무현이 왜 거기 들어가야 되나요?
예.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당시에 100억 불 달성, 200억 불 달성 하실 때 구미 오셔가지고 시상을
아유,
치사한 것으로,
여보세요. 100억 불 달성하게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공단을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여기서 그래서 몇 년 동안 근무하셨습니까?
수출담 누가 세웠어요?
구미시에서.
지금 한 40년 가까이 했습니다.
40년 가까이 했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럼 50년이죠 지금이요. 구미공단 50년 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경부고속도로 개통할 때
산정이네요.
예.
김영삼, 김대중이 어떻게 했습니까? 네? 방해했죠.
그 부분은 지금
아니,
근데
근데 지금
역사를 모른다 이거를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
자, 우리 한 분
진실을
그러면은 진실을
한 하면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밝혀야죠.
아니면 변명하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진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예, 진실하세요.
일단 들어봅시다.
예, 그거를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 실무진에서 검토를 하면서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되는데 신경을 못 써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들어보시고.
그 부분은. 예.
아니죠. 죄송하게 생각 저희들한테 사과할 게 아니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 대변인
관련자분들하고 저희가 집회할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기요.
관련자분들은 도의적인 게 아니었으면은 계획적인 게 아니었으면 어떻게 박정희를 빠질 수가 있습니까, 대통령이?
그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들 말씀드렸다시피 시장님께서도 이번에 노래자랑 하시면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국민 사과문을 해야지.
자,
구미를 수준을 갖고 대한민국에 그걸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좋습니다. 좋은데 다 거두절미하고 그 사과 방송 할 용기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방 방송이라도.
아닙니다. 중앙방송 다 언론은 다
예? 지방 방송 정말 다
아니, 그렇게 일단은
검열을 하시.
하게 할 용기 있습니까
이런 부분은
그 부분은 그 시장님께서 이 구미 시민들이 다 모인 가운데
없습니까? 해야죠 당연히.
어떻게 다 모였습니까?
그게 다 모였어요. 그 노래자랑
그건 아니죠.
노래자랑에 지금 그게 말이나 되는 거예요.
하는데 뭐 몇 명 모였다고?
지금 눈 가리고 아우하는 거지.
중앙방송, 지방방송 정식 사과하십시오.
온
그 부분은
예?
국민의 분노를 지금 사고 있는데 구미 시민이 이렇게 등신이라고 소리를 듣고 있는데 지금 그 노래자랑에서 녹화도 되지 않는 그 인사말을 했다고 거기 모인 사람들 노인들 대부분 그 50주년 기념 행사에 가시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그 부분은 뭐 제가 여기서 뭐 어떻게
자, 지금 한 번만이 아니란 거 아시죠?
그렇게 일단은 국장님이, 잠깐만, 국장님이 시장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잘못된 부분은 공식적으로 사과를 드려야 된다. 그래야 시민들이, 구미 시민들이 지금 구미공단 때문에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도 옛날에 구미에 살았었어요. 지금 내가 되고 있지만은 이게 김대중의 노무현의 뭐 문재인 가는데 이 구미공단이 창설된 누구 때문에 창설됐습니까? 그건 다 아시잖아요, 국장님은.
네, 그 부분은 뭐 시장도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고 함에 이 부분은 그 영상이 나와가지고 함에 두 분이나 검토를 했잖아요, 담당자들이.
예.
근데도 그걸 놓쳤다.
근데 맞아요.
이거는 의도적이에요.
그건 핑계죠. 예, 맞아요.
그 부분은 뭐 의도적은 아니고 저희들이
근데 이게 보면요, 1959년도에 중공에서 그랬어요. 중국에서 실권이 뺏기자마자 그 사람들 4명을 사진에서 숙청 작업했어요. 똑같은 겁니다, 지금. 이 역사가 어떻게 한 사람에서 바뀔 수가 있어요? 지나는 역사를. 이게 지금 구미시청에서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뭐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희들이 저를 비롯해서 실무진에서 세심하게 못 챙긴 부분은 여기서 말씀을
그래, 세시간 못 챙긴다 하는 건 지금 내가 봐서 시장 눈치만 봤다 하는 길로입니다.
그건 아닙니다.
저도 공직생활 해본 사람이에요.
그 지시가 없었으면 어떻게 그게 많은 사람들을 거치고 영상을 다 검토를 하고 최종 결정자가 시장일 텐데 맞지 않습니까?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거를 누구를 넣고 누구를 빼고 그걸 받는 게 아니고 저희들은 공단이 이렇게 조성이 됐는데 예,
아니, 국장님, 아니 이게
그럼 누구 때문에 조성이 됐는데요?
그 부분을
누구로 인해서요?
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공단 이게 구미공단 50주년 기념 행사를 하려고 영상을 했다면 처음에 설립자가 누가 설계했고 누가 설립했다 하는 내용이 당연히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게 박정희 대통령 아닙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했어요.
그 부분을 말씀드렸듯이 저희들 저를 비롯해서
그걸 실수라고 하면은 정말로 직무유기입니다.
그 실수가 의도적이죠, 네?
그거는.
직무유기죠.
자, 저희가 원하는 바는 실무자 처벌, 공개 사과입니다. 시장의 공개 사과.
공개 사과, 예, 그거
공과사가 정확하게
실무자 처벌입니다.
하시고 지금
실무자 처벌.
그걸 하십시오.
이게 이번만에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취임 이후에 바로 지금 그 새마을과 문제가 또 됐었고요. 적폐청산이다 어쩐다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그 지금 적폐청산 아래 지금 계속 이게 한 걸음 한 걸음 한 번씩 이렇게 툭툭 건드려 보는 거 아닙니까? 구미 시민들이 점잖으니까 점잖은 건지 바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지금 가만히 있고 나서지 못하고 이렇게 하니까 시에서도 지금 이렇게 좌파시장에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역사 지우개 하나하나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온 전국에서 지금 구미시장 사퇴하라고 난립니다. 구미 시민들하고 죽으라고 난리예요. 홑게 물고 자살하랍니다. 예, 이런 얘기까지 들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나라 역사에 박정희 박자를 뺄 수가 있습니까? 그걸 몰랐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 부분은 뭐 제가 뭐 더 드릴 말씀이 없고 저희가 예.
그리고 지금 나오신 거는 변명하신 것밖에 안 되세요. 지금 1, 2, 3, 4 중에서 1 빼고 2, 3, 4로 가신 것밖에 더
변명
근데
잠깐만요.
됩니까?
예, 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국장님이 이 부분 잘못됐다고 시인을 한다면 시장한테 공식적으로 말씀드립시오. 지금 국장까지 되셨는데 뭐 부시장 되실란지 모르겠지만은 시장까지는 선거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 눈치만 보는 게 아닙니다. 공직생활 40년 가까이 했으면 할 만큼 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당당하게 시장님 이건 잘못됐습니다. 공식적으로 우리 사과합시다. 공개적으로 기자회견 하든지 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장님, 구미시장 장세용 시장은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 지우기, 그 역사를 왜 지우려 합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런 말씀
박정희 대통령 위대한 업적을.
자, 그러면은 역사지우개 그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모 유튜브에 출연하셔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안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MC가. 이렇게 하니까 난감해 하시면서 금기어를 저한테 물어보시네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그거 방송 내용 유튜브에 다 있습니다. 박정희가 어떻게 구미시장에서 입에서 나올 말이 아닙니까? 금기어입니까?
그래서 그
거기부터 잘못된 거 아닙니까?
부분은 뭐
생각 자체부터 잘못됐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제가 뭐 확인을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것을 국장님이 이 자리에서 여러 가지 변명할 필요성 없이 변명할 필요 없이 시장님께 보고하십시오.
그렇죠.
저도 공무원 생활 했던 사람입니다. 공무원의 선배로서 말씀드릴게요. 공식 사과하고 해명하십시오.
대국민 사과하시고요.
예? 제가 새마을사업 초창기에 면석이부터 저도 출발했던 사람입니다. 지금 공무원들 호의호식하고 있죠? 예? 지금 연봉 얼마입니까? 최저 연봉이요. 지금 신입자가. 저 7만 원 받고 출퇴근 시간도 없었습니다. 남의 논에 가서 피사리까지 하고 초가집 슬레이트를 바꿀 때 얼마나 고생했는지 압니까? 그 당시 면석이 제가 하도 고생을 해가지고 사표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직을 했지만 지금 공무원들 그때 그 고통 압니까?
지분 개량 안 하려고 하는 거 강제로 가서 무집에 뭐 그때 도벌목 다 있었습니다. 강제로 지장 찍고 지분 개량 안 하면 처벌한다고 살릴과 고발 이렇게 협박까지 해가면서 이 나라를 이루어냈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네네.
그러면 그렇다면은 여기서 국장님이 이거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십시오. 시장님이 안 계시다고 하니까 정식 공개해가지고 공개 사과하십시오. 방송, 중앙방송, 지방방송 다.
여러분들 의견은 전달을 하겠습니다.
네.
예, 꼭
예, 지금
끝으로 한 가지만
전달하시면.
명함 하나씩 연락처 드릴게요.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에게 반드시 주십시오.
만약에 공개 사과를 하기 전까지는 계속 1인 시위와 계속 이런 집회를 계속 열 겁니다.
네.
자, 국장님 끝으로 한 가지만 질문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제가 답할 게 안 되겠습니다.
정당하다 말씀을 못 하시잖아요.
왜 답할 게 아니에요?
시장이 좌파 독재 시장이니까 나온 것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자, 그거까지는 일단 됐고요.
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 결론을
네.
일단은 국장님이
짓고요. 자, 기다리고 계시니까 우리 동지님들.
네.
이 시장님한테 강력하게 말씀하십시오.
네. 네, 네.
해가지고 우리 기자분들, 그 지방 기자들, 중앙 기자들 전부 다 기자회견 하면 되잖아요.
네. 관계자 처벌이 따라야 돼요.
그죠? 해서 하고 거기에 대한 처벌을 할 수 있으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관계자 처벌. 그렇죠.
그죠?
네, 네.
이거는 역사를 거꾸로 엎어가면서 지어가면서 한다 하는 거는 이거는 시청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국민들한테, 시민들한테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되는 게 공무원인데.
자, 저희 시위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는 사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저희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일부 시민단체에서도 주민소환제까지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거 익히
됐습니다. 네네. 자.
정당하다 부당하다 말을 할 수 있어요.
들으셔서 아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여론이 모아진다면 장세훈 구미시장뿐만 아니라 지금 사퇴 또는 뭐 이런 사죄라든지 대국민 사과가 안 이뤄진다면 저희는 대국민 소환제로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동지님 기다리시니까요.
반드시 전달하십시오. 예.
의사전달을 정확하게 했고요.
반드시 전달하십시오.
자, 결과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건 모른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자, 이제 외부로 나가서 우리 동지님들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결제 없이 어떻게 영상 공부가 나가.
자, 꼭 좀 전달해 주셔갖고 주민에게서
새마을 찍을게요. 새마을 지금 해가지고
계단 조심하시고.
언제까지 답변 준다고 얘기 안 했죠, 아직.
정장님이 굉장히
일단 보고를 한다고 그랬으니까는.
좀 많이
언제까지 답변 준다고 얘기 말씀이 없었죠.
시장님 안에 계십니까? 거기 왜 막고 계십니까? 저희 폭력배 아니에요. 안 할 거예요. 시장의 자격을 보는 겁니다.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한 거 하십시오. 반드시. 예? 보고하십시오.
저기 안에 시장 있나 보다. 네? 안에 있나 본데.
탄핵은 말 한마디 못하는 인간이 뭐 나와서 하겠습니까? 여러 번 할 필요 없어요. 대통령도
이쪽으로 나왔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세요.
일로 내려가십시오.
자, 선생님, 이쪽으로 내려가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 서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왜?
왜? 근데 왜 여기 서 있으면 안 돼요?
밀지 마시고 그냥.
밀지는 말고.
말로
자, 제가 얘기할게요.
말을 좋게 해야 되지. 왜 자꾸 밀지 마세요. 신체 접촉하지 마세요.
아, 예, 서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신체 접촉을 해요?
내려가세요.
말을 좀 친절하게 하세요. 우리가 무슨
뭐 친절하게 안 했습니까? 네. 자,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세요.
아, 왜 내려가라는데?
선생님 안전 때문에 갑니다. 안전 때문에 갑니다. 계단이 넘어지고 하니까 위험하게 내려가세요.
계단을 없애야지 그러면.
수원까지 발끝까지 가도록 그렇게 다른 시민단체랑 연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는 의견을 전달을 했고요. 저희는 이 집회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닙니다. 이렇게 일회성으로 끝날 게 아니고요. 이렇게 역사 지우기, 그 다음에 대국민 사과를 똑바로 하지 않으면은 장세용 시장의 사퇴를 계속 주장을 할 거고 1인 시위와 집회를 이어갈 것입니다. 예!